예, 오늘은 이어도 베이스 캠프가 있는 화순의 화순 곶자왈에 왔습니다. 곶자왈은 제주도 말인데 곶이란 말과 자왈이란 말의 합성어입니다. 곶은 숲이라는 뜻이고, 자왈은 그 가시덩굴 같은 게 많은 곳을 자왈이라고 합니다. 오래전에 제가 속한 삼방독서회에서 이 시들을 전시했는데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아주 망가져 있습니다. 제 시도 한 편 있는데 산책이란 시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너무 오래돼서 새로 제작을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새로 만들면서 그네도 만들고 여러가지 시설을 갖추었습니다. 아름다운 숲 전국대회에서 2018년에 공존상을 받은 숲입니다. 제주도에는 이런 곶자왈이 여러 군데 퍼져 있는데 제주도 면적의 6%가 이와 비슷한 곶자왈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본격적으로 안 나왔는데 안쪽에 들어가면 그 돌들이 많아 가지고 비 오면 그 돌틈 사이로 물이 들어가서 지하수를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곶자왈에는 많은 고사리류 식물들과 또 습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나무 기둥에도 이 콩란이라든가 이런 기생식물들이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 계단도 있고, 여기서부터는 제주 곶자왈의 특징인 이런 많은 돌들과 그 돌들 사이에서 자라나는 그 나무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옛날에 이 나무들은 그 땔감으로 쓰기 위해서 써서 그 나무 밑둥에서 다시 그 작은 가지들이 뻗어나와서 숲을 이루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세히 보면 이렇게 여러 개의 가지가 나와서 이 큰 나무들 숲을 이루었는데, 이 나무들은 땔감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자른 그 밑둥에서 여러 가지가 나와서 다시 자란 그런 걸 이제 맹아림이라고 하는데, 그 맹아림과 곶자왈의 특징은 맹아림이 많고 그 각종 숨골들이 있어 가지고 그 많은 빗물들이 스며들어서 맑고 좋은 그 우리의 수자원으로 보존되고 있습니다. 인간들이 발길이 닿지 않는 이런 곳에는 이 돌에도 콩란들이 많이 자라고 이끼류라든가 여러가지 식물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 숨골이라고 해가지고 이 작은 동굴 비슷한 것들이 있는데 그런 쪽으로 빗물이 많이 들어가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단풍도 곱게 들어있는 모습이 잘 보입니다. 여기는 이어도 공화국 베이스 캠프가 있는 가까운 데 있기 때문에 자주 오는 편입니다. 제가 이쪽에 옛날에 그 곶자왈을 구입하려다가 했는데 인연이 닿지 않아서 곶자왈을 구입하지 못한 경험이 또 있습니다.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이 곶자왈을 구입해서 좋은 공간으로 활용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자연 곶자왈이고 그냥 바로 가면 송이 산책로인데 오늘은 자연 곶자왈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쓰러진 나무들도 그대로 있습니다. 쓰러져 죽어서도 이 숲에 좋은 거름이 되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자연순환을 많이 배울 수 있어서 더욱 좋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린데 조금 이따 비도 올지 모르기 때문에 우산도 챙겨왔습니다. 네, 이렇게 단풍잎이 쌓여있고 지금도 이 바람에 단풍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바위에 있는 콩란들이 참 아름다워 보입니다. 인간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은 자연 스스로 이렇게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또한 아름다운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곶자왈들이 골프장 등으로 많이 훼손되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제주도 사람들도 곶자왈의 소중함을 깨닫고 곶자왈을 공유하려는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것은 우리가 함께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때죽나무도 이 상처를 안고 맹아림으로 자란 모습이 보입니다. 이렇게 친절하게 안내판도 많이 붙여놨습니다. 이 공항 같은 것을 많이 지어서 관광객을 많이 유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연 그대로 보존하는 것이 먼 미래를 위해서는 오히려 더 좋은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주도에서도 조금만 들어가 보면 원시림을 볼 수 있는데 많은 관광객들이 이런 제주의 속살을 보지 못하고 겉으로만 돌다 가는 것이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이렇게 곶자왈의 나무들은 혼자만 잘난 체하지 않고 많은 기생식물들도 같이 다독거리면서 제 몸을 내어주면서 그렇게 사랑하는 것이 참으로 아름다워 보입니다. 나뭇잎들이 이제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서 지상으로 돌아가는 모습들이 한편으로 경이롭고 한편으로 존경스럽고 자기 혼자만을 고집하지 않는 모습이 참으로 아름다워 보입니다. 이 나무들도 이제 외투를 벗고 겨울 한복판에서 수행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겨울을 버티고 새로운 봄을 맞이할 것입니다. 옛날에는 여기 방목지로 사용해서 소들이 많이 돌아다녔는데 요즘에는 소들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곶자왈의 나무들은 대부분이 맹아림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를 잃은 자식들이 새로운 일가를 이룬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곶자왈 안으로 조금만 들어오면 공기 맛이 다릅니다. 아주 공기에서 달콤한 맛이 느껴집니다. 이런 맑은 공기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공항 같은 것을 열심히 지으려고 노력하지 말고 자연과 공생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게 먼 미래를 위해서 더욱 좋은 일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중간중간 이런 나무 의자도 만들어 놓고 잘 꾸며 놓았는데 많은 사람들은 이런 것을 잘 모르고 그저 상업적인 데만 돌아다니는 게 참 마음이 아플 때가 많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육지에서는 잘 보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일 텐데 제주도에 와서까지 육지의 유명 관광지에서처럼 똑같이 관광을 한다면 많은 것을 잃고 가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제주도에 오시면 꼭 한라산하고 곶자왈은 반드시 필수 코스로 넣어가지고 한 번쯤 돌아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옛날에 많은 곶자왈에서는 숯을 구워서 팔거나 땔나무로 사용하기 위해서 많은 벌목을 했던 그런 흔적들이 지금도 많이 남아있고, 그 소를 기르기 위해서, 방목하기 위해서 소들이 다른 데로 가지 못하도록 돌담을 쌓아놓은 모습들도 많이 보입니다. 제주도는 그 돌담들이 많은데 검은 돌이 만리를 이룬다 해가지고 흑룡만리라는 말도 있습니다. 근데 돌담 종류에는 밭담이 있고 집담이 있고 산담이 있는데, 산담은 산에 있는 돌담이 아니고 그 무덤 주위에 있는 담을 산담이라고 하고, 산에 목축업을 할 때 쌓은 담은 잣담 혹은 잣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해안도로에도, 해안가에도 돌담을 쌓았는데 그 외적을 침입을 막기 위해서 쌓은 담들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제주도에는 해안가에 있는 환해장성도 좋지만 밭담이나 이 곶자왈 같은 데 있는 잣담도 자세히 보면 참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홀로 아름다운 숲길을 걷다 보면 스스로가 조금 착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참 좋습니다. 제주도에는 이 좁기 때문에 모든 게 응축되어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만 가면 산이고, 조금만 더 가면 바다고, 조금만 가면 한라산이고, 그래서 틈날 때마다 아무데나 가도 마음이 참 고요해져서 좋습니다. 곶자왈은 흙이 잘 보이지 않고 거의 이런 돌밭이라서 농사짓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쓸모없는 땅이라고 해가지고 거의 버려지다시피 했는데, 요즘에는 그 가치를 알고 많은 사람들이 곶자왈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와, 이 문태준 씨의 탱자나무 흰꽃은 햇빛을 받고 있어서 잘 버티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소똥들이 보입니다. 소들이 아마 걸어가면서 텅텅텅 똥을 싸며 갔던 그 모습이 상상돼. 여기는 소들이 한가롭게 풀을 뜯고 있습니다. 저기 전망대도 보입니다. 도망가지 않고 저한테 다가옵니다.